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쇼핑 하울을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패션 플랫폼에서 세일을 많이 했잖아요. 이굿위크도 있었고 더블유위크도 있었고 야금야금 쇼핑을 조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구매했던 것들 좀 보여드리고 혹시나 품절이 된 제품들은 다른 구매처도 함께 공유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드래곤 디퓨전 산타크로체 스몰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블랙 색상이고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정말 많이 보여드렸던 가방인데 사다리꼴 모양이 조금 구조적인 게 예뻐서 계속 눈에 아른거렸는데 쿠폰 받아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입구가 좁아 보이지만 밑에가 넓어서 제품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게 가로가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정도 사이즈예요. 안감은 전혀 없어서 더스트 백 넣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집에 남는 더스트 백. 숄더로 들기에는 조금 빡빡하고 tote로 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름 가방으로 정말 잘 산템이라고 감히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시엔느 로고 티셔츠. 화이트 색상이고 프리 사이즈예요. 두께감도 톡톡하고 엄청 오버핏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슬림한 핏도 아닌 적당히 빼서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이렇게 빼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예쁩니다. 자세히 보면 약간 벨벳 소재처럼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만지면 약간의 볼륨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너티 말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을 화이트 티셔츠 찾고 있었는데 이거 시엔느 제품이 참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스커트인데요. 제가 평소에 롱 스커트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시에 제품을 진짜 잘 입고 있었는데 그게 여름에 입기에는 두꺼워요. 이렇게 여름에 입을 만한 롱 스커트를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소재가 약간 크런치한 코튼 혼방 소재여서 이렇게 뭔가 질감이 느껴지는 스커트예요. 저는 스몰 착용했고 골반에 걸쳐 입는 걸 추천합니다. 아주 여름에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하바이아나스 슬림 스퀘어 플립플랍 신발입니다. 이건 이미 제가 너무 많이 신어서 조금 꼬질꼬질한데 너무 편해요. 그래서 좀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여기가 스퀘어 라인이 아니고 원래 슬림 버전이 따로 있는데 그거에서 조금 변형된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더 가격대가 저렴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정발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무여서 되게 유연하고 까짐도 없고 발이 편하더라고요. 저는 장마철에 요거 신고 다니려고요. <laughs> 이게 어떤 착장에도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려요. 요즘 너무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하얀색도 구매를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다음은 또 신발입니다. 요거는 아디다스 웨일즈보너 콜라보 제품인데 남편이 추천을 해줘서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사연이 있는데요. 제가 삼바 제품을 되게 잘 신고 있어서 이런 컬러감 있는 예쁜 삼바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높은 거예요. 디자인은 예쁜데 입찰을 걸어놓고 입고 있었어요. 그러다 한참 몇 주가 지났는데 결제가 된 거예요.
거의 정발가에 샀어요, 그래도?
구매하고 나서 한 십만 원 이상이 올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기분은 좋습니다. 이게 삼바가 딱딱한 편이어서 저는 사이즈 반업해서 신는 편입니다. 크림 화이트, 베이지 브라운, 스카이 블루가 배색이 되어 있는데 색조합이 참 예쁘지 않나요? 소재감도 엄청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야구공처럼 실밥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또 크로커다일 가죽처럼 되어 있고 여기는 스웨이드처럼 되어 있고 되게 다양한 질감들이 모여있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패턴 있는 신발끈이 화려하다 싶으면 그냥 노멀한 크림 색상으로 갈아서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여름보다는 가을에 신으면 좋을 만한 컬러감이기도 하고 지금 신기에는 조금 더울 것 같아서 김장해놓고 가을에 신으려고 합니다. 예쁘죠? 다음은 이 팬츠를 가져왔습니다. 엔조블루스 제품이고 여기 제품은 저도 처음 구매해보는데 아주 만족도가 좋습니다. 제가 이거 받았을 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원단이. 후들후들한 냉장고 바지? 이런 느낌이에요. 주머니도 있고요, 당연히. 밴딩 처리로 되어 있고 안쪽에 허리끈이 따로 있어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 미디움을 선택했는데 스몰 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미디움 하니까 허리가 크더라고요. 이 패턴이 굉장히 특이하거든요. 약간 락스를 잘못해서 물 빠진 듯한 그런 패턴인데 오묘한,
브라운도 있고 퍼플도 있고 블랙도 있고 베이지도 있고.
굉장히 특이한데 또 예쁘더라고요. 살짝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팬츠입니다. 제가 또 부츠컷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런 편한 팬츠도 부츠컷으로 입으니까 다리도 길어 보이고 좋더라고요. 이거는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더 매력적인 팬츠인 것 같아요. 그냥 보기만 했을 때는 너무 화려한가 싶었는데 입으니까 위에를 좀 심플하게 입고 포인트로 입어주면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팬츠를 가져왔는데요. 아우브아워 트라이앵글 투턱 팬츠입니다. 요거 베이지 색상이고 단추를 잠궜을 때 여기 앞부분이 트라이앵글처럼 모양이 잡혀서 제품명을 그렇게 지으신 것 같아요. 이너티를 이렇게 안으로 넣고 입으면 일반적인 슬랙스 입었을 때보다 멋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뒤쪽에는 이런 비조가 있어요. 안감 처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스냅 단추도 안쪽에 하나 더 있어서 안정감 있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일 사이즈는 허리가 너무 딱 맞더라고요. 조금 여유 있게 이 사이즈 착용을 했고 투턱이 잡혀있는 와이드한 슬랙스고 입었을 때 후들후들한 느낌이지만 어느 정도 원단이 탄탄해서 핏이 예쁘게 떨어집니다. 시에 제품이고 조안 슬림백이에요. 어떻게 보면 흔한 디자인일 수도 있는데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블랙과 베이지의 투톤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 신기 좋은 플랫 슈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 사이즈에 발볼 넓힘 했더니 딱 좋았어요. 굽높이 선택도 세 가지 정도가 있어서 원하는 스타일링에 맞춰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무난한 디자인이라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요 숄, 요거는 레이스 제품이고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세일을 조금 많이 하더라고요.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아마 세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보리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양쪽으로 나 있는 요 팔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게 길이감도 다르고 두께감도 다르더라고요. 좀 이런 언밸런스한 매력이 돋보이는 제품이고 나시를 단독으로 입는 걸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그럴 때 이런 숄 가디건 하나 툭 걸쳐주면 부담스럽지도 않고 팔뚝살도 커버가 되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뒤에서 떨어지는 이 모양도 되게 언밸런스해서 예쁜 것 같아요. 살에 닿는 느낌도 까슬하지 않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이거 원래 니트 나시도 세트로 있는 제품인데 저는 이거 숄만 일단 구매를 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상의로 입은 요 나시 아우브아우 제품이고요. 어깨 스트랩이 생각보다 도톰하게 되어 있는 나시입니다. 부유방을 완벽하게 커버해주진 않지만 어느 정도 커버는 해주는, 신축성도 좋고 몸에 엄청 붙는 핏이 아니어서 이너로 반팔티 하나 더 입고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요 라인도 다 이중으로 봉제가 마감이 돼서 튼튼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